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누겜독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시즌3 맞이해서 새로 나온 아크패스의 전체적인 효율이랑 선택 가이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뉴비들은 아크패스에 대해서 잘 모를 수도 있으니까 간단하게 설명하고 지나갈게요. 아크패스는 게임에서 미니맵 옆에 버튼을 클릭해서 들어갈 수 있고요. 게임 내 여러가지 미션을 수행을 하면은 패스 경험치가 오릅니다. 그래서 패스 레벨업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레벨별로 보상을 선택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패스 경험치는 로아 그냥 열심히 하다 보면 웬만하면 다 채울 수 있는 정도의 양이고, 여기에 있는 달성 보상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는 공짜입니다. 여러분들이 현질을 하지 않더라도 받을 수 있는 항목들이고요. 여기에 추가로 프리미엄이나 슈퍼 프리미엄을 구입하게 되면은 여기에 회색으로 되어 있는 아이템까지 추가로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일단 먼저 구입은 나중에 생각해도 되니까 이 보상부터 어떤 걸 받는 게 효율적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패스 레벨 일부터 사까지 품목 비교입니다. 왼쪽에는 호감도 아이템들이 있고 오른쪽에는 배틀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자, 사실 이거는 제 생각에 뉴비들이라면 아무래도 호감도가 조금 더 필요할 것 같고, 고인물들이라면 배틀 아이템이 조금 더 쏠쏠할 것 같은데, 사실 고인물들은 호감도나 배틀 아이템이나 둘 다 별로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고인물들은 그냥 받고 싶은 거 받으시면 되고, 뉴비들에겐 호감도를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으로 레벨 육부터 구까지 품목입니다. 왼쪽에는 염색에 들어가는 시약류들이 있고 오른쪽에는 실링이 있죠. 고대의 백금화 열다섯 개면 실링 삼십만입니다. 별로 안 돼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현금으로 환산하면은 천오백 원 정도 가량이 나옵니다. 그래서 레벨 육, 칠 같은 경우에는 광택 시약이랑 패턴 시약보다 가치가 더 높아요. 그런데 레벨 팔, 구에서는 염색 시약 오십 개가 현금 환산 가치가 더 높지 않느냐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제 추천은 실링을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시즌3 들어갔고 여러분들이 실링이 얼마나 소요될지 사실 앞으로 잘 모릅니다. 지금 실링을 충분히 쟁여놓으신 분들일지라도 혹시 나중에 실링이 부족해질 수도 있는 거고, 반면에 염색 시약 같은 경우에는 성장을 하는데 필수도 아닐 뿐더러 대부분의 유저들이 그냥 남아 돌아요. 염색약이 모자라서 막 현질을 하면서까지 염색약을 구입할 정도로 염색에 진심이신 분들이라면 굳이 제가 말 안 해도 염색 시약을 고르시겠죠. 그런데 그런 분들이 아닌 그냥 일반적인 유저분들한테는 여러모로 실링이 더 쓸모가 있으니까 실링을 추천드립니다. 자, 레벨 십일부터 십사까지. 자, 십일, 십이 같은 경우는 펫 기능 이용권이 환산 가치가 훨씬 높아요. 그리고 레벨 십삼만 돌파석의 환산 가치가 조금 더 높다고 생각을 하고, 왜냐하면 소망의 amulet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환산 가치를 써놓지 않은 이유가 어차피 여러분들이 카돈 돌면은 금방금방 얻을 수가 있고, 사렙 트포작을 하기 위해서 거래소에서 amulet을 산다던가 그런 분들 아무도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굉장히 가치가 미미한 수준이라고 생각해서 돌파석을 선택하는 게 낫다고 봅니다. 그 대신 염원의 amulet, 오렙 amulet은 굉장히 가치가 높아요. 지금 이 가치가 트포 부위 하나를 백 골드로 잡았을 때 가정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amulet을 사는 가격, 거기에 들어가는 페온 가격, 그리고 현자의 가루까지 다 합쳤을 때 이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염원의 amulet은 자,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나중에 배럭들 키울 때 정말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건 무조건 염원의 아뮬렛을 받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참고로 지금 이 재료들의 시세 평균은 이렇게 반영이 됐어요. 지금 시세가 굉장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최상레아 같은 경우에 올라가는 속도가 장난 아니에요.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융화 재료보다는 염원의 아뮬렛을 선택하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판단입니다. 자, 다음으로 레벨 십육부터 십구까지 위에 거 두 개는 옷감을 추천드리고 밑에 거 두 개는 돌파석이랑 융화 재료를 추천드릴게요. 자, 보통 옷감이 아크패스 선택지에 들어가는 경우에 제가 옷감을 별로 추천 안 드려요. 이번에는 이 비교 대상이 이 파괴석 선택 상자랑 수호석 선택 상자 이거 두 개가 너무 가치가 낮기 때문에 이건 차라리 그냥 옷감을 사서 으로 합성해서 영웅 아바타가 나오더라도 그걸 다시 팔아서 골드를 버는 게 훨씬 더 이득이라고 보입니다. 반면에 밑에 거 두 개인 경우에는 여기 환산한 옷감 가치보다 이 돌파석 선택 상자의 가치가 조금 더 낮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일단 좀 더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돌파석을 추천드리고요. 융화재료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굉장히 많이 비싸기 때문에 이건 뭐 망설임 없이 융화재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레벨 이십일부터 이십사까지 왼쪽은 카드 경험치고 오른쪽은 재련 재료들입니다. 이 부분은 저는 카드 경험치를 추천드립니다. 카드 경험치 같은 경우에 지금 대악마 추피도 새로 나왔고 뭐 이것저것 앞으로 좀 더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여러분들이 앞으로 조금 더 수요가 늘어났고 그걸 대비해서 모아두시는 걸 추천드리거든요. 그리고 카드 경험치라는 것 자체가 내가 돈이 많다고 해서 무한정 얻을 수 있는 자원도 아닐 뿐더러 실제 환산 가치도 나쁘지 않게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은 카드 경험치를 전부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레벨 이십육부터 이십구까지 여기는 왼쪽은 카드팩이고 오른쪽은 마찬가지로 재련 재료들인데요. 일단 이 부분에서 알아두셔야 될 거는 카드팩 사가 나왔어요. 시즌이까지는 카드팩 삼까지밖에 없었는데 카드팩 삼가 지금 도비스에서 나오는 암구빛을 얻을 수 있는 카드거든요. 그런데 새로 나오는 속성별 피증 카드 덱을 모으려면은 카드팩 사가 필요합니다. 뭐 물론 앞으로 이 속성 추피가 얼마나 필수적으로 필요한지는 사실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새로운 카드가 유의미한 성능으로 나왔고 나중에 쓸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이 카드팩의 가치를 시즌투 전설 카드랑 동일하게 계산할 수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마리샵에서 판매하는 걸 기준으로 환산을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마리샵에서 파는 전이팩은 굉장히 비싸게 책정이 되어 있는 가격이에요. 그래서 그걸 따라서 환산을 했기 때문에 이 카드팩들도 가치가 이렇게 높게 잡힌 것이긴 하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앞으로 신규 카드의 수요가 있을 것이다 라고 그 가능성을 믿고 계신다면 카드팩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선택 가이드 여러분들한테 드려봤고요. 제가 이렇게 가이드를 드리는 건 일반적인 상황에서의 추천을 드린 거지만 당연히 여러분들이 유독 더 필요한 게 있거나 더 절실한 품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저랑 다른 선택을 하셔도 그게 정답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아크패스 프리미엄 추가로 현질 상품까지 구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의 추가 보상을 얻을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보상들의 가치는 총 얼마나 되는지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전부 다 합치면 이런 재화들을 얻을 수가 있고요. 이득률이 플러스 이백 퍼센트가 넘게 나오고요. 여기에 추가로 한정 탈컷을 획득 가능합니다. 뭐 뉴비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는데 기존 유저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아크패스가 등장하면은 뭐 계산할 것도 없이 그냥 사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별히 과금에 대한 거부감이 있거나 그런 게 아니라면은 이 만 구천육백 원 정도는 그냥 로아하면서 기본적으로 투자한다고 생각하고 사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슈퍼 프리미엄이라는 게 또 있어요. 좀 더 비싼데 이거는 뭘 추가로 주냐면은 슈퍼 프리미엄 전용 보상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일단 신관 아바타 풀 세트이 있고 천 크리스탈 있고 벽지가 있습니다. 이거 세 개를 주고 돈을 이만 구천육백 원 더 받아요. 그러니까 한 삼만 원에 천 크리스탈, 아바타, 벽지를 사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크패스 아바타랑 아크패스 벽지는 한정판이에요. 지금밖에 못 사는 거기 때문에 또 로아에 진심이신 분들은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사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참고로 천 크리스탈을 그냥 정가에 구입하면은 이만 칠천오백 원이고 패키지로 구매했을 때는 이만 천백오십사 원 정도가 됩니다. 이걸 고려하셔서 여러분들이 이걸 살지 말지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바타나 벽지에 기본적으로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 가격도 괜찮은 가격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아크패스 효율 비교랑 전반적인 가이드를 한번 드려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여러 가지 계산을 했을 때 사용한 시세들이 좀 안정화되지 않은 부분이 분명 있습니다. 특히나 최상레아 같은 경우에 지금 가격이 미쳐 날뛰고 있어요. 앞으로 또 얼마나 오를지 아니면 금방 또 꺼질지 이거 잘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바뀌게 되면 영상으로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